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호입니다. 자, 오늘 11월 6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파미셀의 이슈가 등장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이슈로 어떠한 주가 흐름을 만들어 줄지를 한번 알아볼 거고요. 자, 또 현재 파미셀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슈 또한 등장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고요. 자, 또한 현재 주식시장 자체가 살아나면서 오히려 탈코인화가 이루어지며 주식시장에 자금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현재 주식시장이 좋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수익률을 챙기셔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현재 주식시장에 맞춰 최상의 수익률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자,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울 아산병원 파미셀의 면역질환 줄기세포 치료제를 이전을 하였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기술 이전 개요와 핵심 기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전 대상은 줄기세포의 항산화능, 그 다음 생착률, 그 다음에 줄기세포 특성을 동시에 증진하는 줄기세포 배양의 특허 기술을 이전을 하는 건데요. 자, 일단 이전 기업은 파미셀이겠죠. 자, 그래서 핵심 기술을 보시면 이 PFO MSC 제조 기술을 핵심 기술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특징을 보시면 자체 보유 최적의 저분자 화합물 배양 기술을 이용하면서 유전자 조작 없이 단일 공정으로 항산화능과 생착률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에 따른 평가를 보시면 임상에 바로 적용이 가능한 상용화 단계의 성체 줄기세포 치료제의 핵심 원천 기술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PFO MSC의 치료 가능성 및 연구 성과를 보시면요. 자, 일단 2021년도에 난치성 면역질환 이식편대 숙주병의 치료 가능성이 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2023년도에는 난치성 천식, 이거에 대한 증상 개선 효과가 규명이 되었고요. 자, 2024년도에는 당뇨병 동반 난치성 질환이 저활동성 방광, 이게 동물 실험에서 유의미한 증상 개선 효과가 확인되면서 4주 이상 장기 지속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따른 향후 계획 및 기대 효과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 파미셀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의뢰자 주도 임상 등 상업화 단계가 구체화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고요. 또한 연구팀의 역할을 보시면은 비상업적 연구 및 연구자 주도 임상 형태로 후속 및 기초 응용 연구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산업적 활용을 위해 외부 품질 관리 기준 생산 시설에 즉시 적용 가능하도록 대량 생산 및 품질 관리 공정 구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에 따른 기대 효과를 보시면요. 난치성 면역 질환 환자들의 삶의 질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신다면요. 이 서울 아산병원은 단일 공정으로 줄기세포의 기능을 극대화한 이 PFO MSC 기술을 개발하였고, 이를 바이오 기업인 파미셀에 이전함으로써 난치성 면역질환 줄기세포 치료제의 상업화를 본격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술은 유전자 조작 없이도 높은 항산화과 생착률을 확보하였고 이 GMP 생산 및 임상 적용에 용이하며 환자들의 치료 선택권을 넓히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파미셀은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재도 많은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가 상향 조정되면서 적게는 3만원, 많게는 5만원까지도 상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 파미셀의 기술력을 본다면 무조건 10만원대의 주가는 충분히 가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파미셀 홀더분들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지켜보셔야 되겠죠. 자, 또한 현재 주식시장에 불장이 찾아오면서 주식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수익률을 챙기셔야 할 텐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그리고 최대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대한민국이 전 세계 AI top 3 안에 도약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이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가 이 대한민국의 GPU 26만 장을 푼다라는, 공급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와 관련된 종목과 섹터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이 중에서 좀 더 시야를 멀리 바라봤을 때 이 섹터의 종목이 가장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는 one pick 종목을 발굴을 했기 때문에요. 자, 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GPU 26만 장을 삼성, 그리고 SK, 그리고 현대, 그리고 네이버 이렇게 국내 기업에 공급을 하는데요. 자, 이 GPU 26만 장은 두뇌이자 심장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대한민국 AI 산업의 미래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이 GPU들은 대한민국 산업의 핵심으로 흘러 들어가서 뭘 할 것이냐. 자, AI 연구개발이 들어갈 거고요. 데이터 센터의 구축이 빨라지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로보틱스까지 혁신의 사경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젠슨황은 이 소식을 전하기 전부터 AI와 그리고 로보틱스라고 언급을 하면서 로봇 분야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어요. 자, 거의 14조 원 규모의 막대한 AI 인프라 투자 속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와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는 이 섹터가 이 physical AI 시대의 핵심 로봇 섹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왜 로봇이냐? 왜 하필 로봇이냐? 일단 첫 번째는요, 인공지능의 지능화, 이 지능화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로봇이 단순히 정해진 동작만 하는 기계를 넘어서 이제 이 GPU의 압도적인 연산 능력을 바탕으로 보고, 듣고, 판단하고 학습하는 지능형 로봇으로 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제공하는 로보틱스 플랫폼 위에서 한국 로봇 기술은 날개를 달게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제조와 물류, 서비스 분야에 이제 노동 자동화가 시작이 되는데 이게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I 두뇌를 장착한 로봇은 사람이 하기 힘든, 위험하고 이제 반복적인 일들을 대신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IFR 국제 로봇 연맹, 자, 이것은요, 일단 2030년까지 지금의 5배 이상의 규모로 성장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고요. 또한 220조 원 규모로 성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이 기사들을 보시면요. 네이버 엔비디아 physical AI 플랫폼 공동개발, physical AI 플랫폼 공동개발, physical AI 협력 기대, 로봇주 강세, 그리고 세계 최초로 AI 상호작용 디지털 트윈, 엔비디아 국립융합시설 재현, robotics 디지털 트윈, AI 센터 협력. 자, 이렇게 지금 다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결국 엔비디아의 GPU 26만 장은요, 인공지능들에게 가르칠 수 있는 학습장을 선물한 것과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학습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로봇 산업은 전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K로봇의 신화를 써내려갈 준비를 이미 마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로봇이 대세가 될 수 있는데, 자, 그리고 physical AI가 이제 대세가 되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이겠죠. 자, 이 부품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관절들, 그리고 이 감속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은 주목을 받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느냐를 우리가 발굴을 해야 되는데, 자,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알 겁니다. 자, 로봇과 physical AI one pick 수혜주라고 해서 제가 발굴한 종목이고요. 자, 차트 분석을 해보면 지금 20선 위에 주가가 현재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이 주가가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그러한 근거들이 뭐냐면요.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보이시는 이 화살표들 보이시죠? 자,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요. 자, 여기에도 현재 화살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화살표 그림은 뭐냐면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매집을 했다. 그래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표시한 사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보시면요. 딱 이 화살표 그림이 나오고 나서 폭등이 나와 주었고요. 다시 한번 화살표 그림 나오고 나서 폭등이 나와 주었고요. 자, 이 그림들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래서 앞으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현재 갖춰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재료와 기술적 분석을 통해 수급 파악은 전부 다 끝이 났고요. 자, 이 종목은 전부 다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로봇과 AI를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신청 방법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 010-8453-0498번으로 원픽이라고 문자 한 통 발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보시면 이 왼쪽에 나와 있는 문자 내용처럼 저한테 원픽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는 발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one pick 어떤 것인지 매수가 매도가 같이 잡아드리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딱 100분께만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자, 밤낮 24시간 요일 이런 거 상관없이 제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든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문자를 발송을 해주시면 10분 이내로 최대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HLB 여러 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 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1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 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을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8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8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주시면요, 제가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손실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 010-8453-0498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